네, 오늘은 동네에서 충전기를 가져오셨네요. 네, 보통은 택배로 많이 주고받기도 하는데, 네, 오늘은 간단한 충전기를 가져오셔가지고 덮개를 열은 채 설명을 다 해주십니다. 내부 구조는 아주 간단하죠. 지난번에 제가 포스팅할 때처럼 아주 간단해요. 이분도 좀 어느 정도 다뤄보신 내용 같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하시는데, 가운데 부속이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이 부속이 제대로 동작을 안 하는지 모르는데 없어졌다고 말씀을 하시면서, 충전기에 전압이 안 나온다고, 어떻게 안 나오냐, 그랬더니 일단 안 나온다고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콘덴서는 대략적으로 고장나는 부위가 이쪽 트랜스 고장이 좀 있죠. 그래서 트랜스가 1차단과 2차단이 있는데 내부 절연 파기 되어서 흔히 끊어진다기보다도 절연 파기로 되어서 코일 건수가 전면과 쉽게 해서 시작점과 끝점을 합치다 보니까 그러한 전압이 제대로 용량만큼 나오지 못하는 그런 불량이거나, 또는 출력단에서 AC를 교류를 직류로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데 그쪽에 동작을 못 해준다든지, 뭐 휴즈도 같이 떨어지는데 이 모델 여기서 보면 휴즈가 전면에 있습니다. 근데 휴즈 정도는 다 웬만큼 위주에 다 보실 줄 알기 때문에 휴즈는 빼고, 네, 그 다음에 스위치 같은 경우도 고장나는 일은 잘 못 봤고요. 이제 타이머가 일부 고장나는 그런 경우가 있긴 있었고요. 로타리 스위치 접점이 좀 불량했다, 이런 것인데, 대략적으로 가장 많이 고장나는 부분이 바로 이런 트랜스라든지, 네, 직류 변환장치, 변환 부품, 이런 다이오드에서 고장이 좀 많았습니다. 네, 이번 건에 대해서는 휴즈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휴즈가 이런 식으로 아까 전면에는 유리관 휴즈로 되어 있는, 자동차에서 많이 봐오는 휴즈죠. 이거는 이런 휴즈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색깔에 따라서 암페어 수가 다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20A, 30A, 40A. 여기서 같은 경우는 색깔이 지금 이게 40A로 구분이 되도록 되어져 있고요. 노란색이 30A인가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일반적으로 많이 봐져 있는 것이 이런 그 유리관으로 되어져 있는 휴즈죠. 휴즈도 이제 이게 암페어마다 가격이 암페어마다 다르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렇게 어떤 수축팁으로 감싸져 있다든지 하게 되는 내용들이기도 하고요.
있던 휴즈죠.
색깔별로 달리 표시되어져 있습니다. 용량에 따라서 또 이렇게 구분도, 저항처럼 모양이 생겨져 있는데 이것 또한 휴즈인 것이죠. 이건 피코 휴즈라고 이름이 부러집니다.
네, 실전 사례를 보시면 이와 같은 경우도 온도 휴즈죠. 이게. 그래서 어느 정도 온도가 75도짜리인가요? 어느 정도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은 이제 떨어지게 되어져 있는, 이건 이제 SMPS에 해당되어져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이와 같은 SMPS 제논 램프, 서치라이트라든지 이런 거 켜주는 램프 외에 실전 말고도 우리가 주변에서 겨울에 많이 사용하죠. 전기장판에 해당되어져 있는 온도 휴즈 같은 경우는 이거는 104도씨로 표시되어 있네요. 이와 같은 또 휴즈를 가지고도 제어가 가능한 그런 겁니다. 근데 일반 이런 온도 휴즈라든지 이쪽에 박혀져 있는 75도짜리 저런 그 온도 휴즈, 네, 그리고 센서라고 부를 수도 있기도 하긴 하는데 센서는 입력단이라서 좀 다르게 표현할 수가 있긴 있습니다. 그러는데 여기 좀 보시는 이런 온도 휴즈하고 이쪽에 들어가 있는 많이 봐왔던 이런 휴즈들하고는 이제 비교 차이가 어떻게 나냐라고 말씀드리게 되면, 이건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은 일정 시간 온도가 다시 이거 차단되는 겁니다. 전류 흐름을 막아주는 거죠. 전기가 흐름이 끊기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어느 정도의 그 전류라든지 그 전압을 견디지 못하게 되면 중간에 툭 끊어지면서 다음에는 절대 있어주지 않는 한 통과를 못하게 되는, 네, 그런 단점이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휴즈, 네, 개념의 용도가 다르다는 경우를 이번 충전기 수리를 하면서 휴즈의 개념에 대해서 다뤄보고 있는 것이 컨셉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을 말씀드리게 되면 이와 같은 경우도 이 안에 온도 휴즈가 떨어져 나간 겁니다. 이쪽에 절연지 안에 뿔뿔 말아서 그 안에다가 쭉 해서 넣어놨는데 이 자체가 떨어져 나간 거죠. 네, 그래서 가다가 철도 레일이 끊겨 가지고 전선이 요즘 태풍 불어오듯이 가다가 끊어져서 그 다음에 건너뛰지 못하다 보니까 전기가 흐르지 못하는, 전류가 나오지 못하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출력 전압이 나오지 못하는 겁니다. 이게 이것도 사용을 많이 안 하신 것 같아요. 제가 요즘에 이런 걸로 좀 이렇게 올리다 보니까 동네에서도 이거를 <laughs> 광고를 가져오셨나 생각도 들기도 하는데, 어쨌든 휴즈의 개념이 그런 것이다 라는 경우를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 어떤 분은 머리가 번개처럼 시작하면서, 아, 이거 여기다 딱 묶어가지고 똘똘 테이프로 말으면 되겠네. 네, 맞습니다. 관리만 잘 하신다면 그런 관계 없죠. 안전장치가 하나 빠져 있는 거죠. 시건장치, 안전장치, 보호장치, 회로, 보호회로가 하나, 락 기능이 빠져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기다가 어떤 휴즈 이런 거라도 넣어서, 근데 저거와 휴즈가 암페어가 맞지 않으면 불편합니다. 왜? 암페어가 피크치에 또 올라갈 때마다 휴즈가 덜컥 덜커덕 뚝뚝 끊어질 수가 있거든요. 네, 온도가 올라가서 일정 어떤 차단해주는 그런 기능하고, 그 다음에 이쪽에 끊어지는 경우는 좀 다르죠.
우리가 보통 그 자동차 시동 걸 때도 세로모다 세로모다 하는데, 네, 세로모다를 붙여주기 위해서는 그 앞단에 마그네틱이라는 스위치가 있습니다. 전자석 같은 것이 딱 붙여주면 네, 세로모다를 끌어당겨서 엔진하고 기아를 붙여놓죠. 그리고 붙여놓으면서 네, 스위치 접점이 달라붙어 가지고 세로모터에 전기가 흐르면서 돌아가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키 스위치를 놓게 되면은 내 세로에 붙여졌던 힘이, 마그네틱 힘이 빠지면서 그 마그네틱 떨어지면서 세로가 뒤로 빠지고 이번에는 엔진 힘만 도는 건데요. 바로 그런 겁니다. 휴즈 온도, 휴즈의 용도하고 이쪽의 용도하고 다른 것이죠. 마그네틱, 릴레이 같은 개념들이지만 릴레이 쓰는 거하고 마그네틱 쓰는 거하고 저 브레이커라 그러죠. 네. 약간 좀 다른 용도로 쓰지 않습니까? 암페어 자체도 다르긴 하지만, 네, 그런 식으로 보신다 그러시면 여기다 휴즈를 달으실 때는 굉장히 불편함을 느끼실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현재는 휴즈를 달아놓으시더라도 나중에는 그 부품을 주문해서 따로 달아 놓으시는 것이 불편함을 없앨 수 있다. 안전장치는 안전장치 그대로 원형을 유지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이와 같은 부품을 이렇게 추가로 달아서 없기 때문에 추가죠. 조향했을 때는 이제 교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한 뒤에 여기에다가 이렇게 그 굵게에 맞는 찾아서 이걸 갖다가, 이거는 그냥 수축 튜브라고 하네요. 수축 튜브를 이렇게 해서 이제 테이프로 감아도 되긴 됩니다. 편한 대로 이렇게 해서 하고 여기다가 열로 이렇게 가해주면, 네, 또 끊고 열로 가해주면 되겠어요. 네, 수튜브, 네, 굵게 맞는 거를 꽂아서 불로 열을 가해주게 되면은 오므라들거든요. 수축, 말 그대로 수축 오므라들으니까 쪼그라드나? 오므라들어. 네, 뜨겁습니다. 손을. 저는 항상 장갑을 끼니까 장갑을 끼고 일을 하죠. 이게 한 겹 더 써줘도 되긴 됩니다만은, 네, 중간에, 네, 절연종이가 있기 때문에 그때 한 번 더 써주게 되면 온도 전달에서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럴 필요는 없고요. 한 개 상태에서 여기다가 밀어 넣고 이 사이에다가, 네, 그리고 다시 봉합하듯이, 네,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쭉 저 사이로에다가 뭐 철사 같은 거, 그러니까 철사는 여기서 잡아주는 역할만 할 수 있도록 밀어내서 테이프나 본딩 해주고, 그리고 철사는 빼야 되겠죠. 자장 형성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제 여기다 좀 테이프 나름대로 저기 잘 딱 밀착될 수 있는 봉합 기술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1차적으로 봉합을 했습니다. 붙였거든요. 여기에다가, 네, 실리콘으로 열에 강하기 때문에 실리콘 재질이, 그래서 이렇게 더 덧씌우기를 해서 열 전달이 이쪽 근처에 소자에 잘 달 수 있도록, 네, 그리고 봉합된 거 떨어지지 않도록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바와 같이 이렇게 실리콘으로 잘 도포를 해서 열 전달이 부품 소자의 전달이 잘 될 수 있도록 했고요. 절연지가 찢어졌지 않습니까? 네, 그게 <clears throat> 갈라지지 않도록 접착력도 같이 두께는 한 대략 한 2mm 정도 도포를 했겠네요. 이제 스위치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1단을 켜고 하니까 10.4V, 96V 좀 약하게 나오네요. 레벨을 좀 3단까지 좀 올려봤습니다. 네, 그렇게 하니까 12.8V, 12.9V 나오네요. 어쨌든 뭐 전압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뭔 컨셉은 휴즈, 네, 온도 휴즈, 휴즈에 대한 거에 설명을 집중적으로 한 내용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네, 배터리 충전기에 대하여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온도 휴즈의 실전 사용을 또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위에 하나 동떨어져 있는 게 이게 온도 휴즈다 라고 볼 수 있는 것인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보시다시피 45도씨, 맨 밑에 글자가 45도씨라고 써 있지 않습니까? 아, 45 동그라미 C 이렇게 되네요. 예, 45 동그라미 C. 그러니까 도자가 이게 잘못됐네요. 제가 잘못 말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는 이거를 45도씨 이렇게 부르고 있죠. 예. 이 온도가 이 45도 이상이 올라가게 되면서 야 감지가 되면 보드에 명령을 내려서 신호를 받아서 그 신호가 다시 어떻게 되냐면 쭉 타고 들어가게 되면 방열판이 열이 너무 높으니까 이제 팬을 돌려라. 그쪽 전원 공급을 해주는, 네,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바로 여기 온도 센서와 같이 해주는 온도 휴즈다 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와 같은 온도에 관련되어져 있는 휴즈의 형식으로 관련되어 있는 모양새는 다 틀려도 각 요소에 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흔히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충전기 내부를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과연 무엇이 다른 것인지. 자, 뚜껑을 엽니다. 살짝 뜸을 들이면서, 네. <laughs> 네, 이렇게 살짝 뜸을 들이니까 좋은 것이 나온 것 같아요. 좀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보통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좀 산티나다라고 보여질 텐데 말이죠. 네, 그 반면에 얘 같은 경우는 좀 뭐 웅장하다, 거창하다, 오, 뭐 볼 것이 많은데, 뭐 드라이인가 튜닝인가 라고 이렇게도 생각될 수 있겠죠.
크게 말씀드리면
일단 트랜스가 다릅니다. 트랜스 이렇게 되어져 있는 걸 걷어내고, 드러내고, 트랜스가 용도에 맞게끔 되어져 있는 트랜스가 따로 있습니다. 복권 형식으로 되어져 있는데요. 복권 형식으로도 이쪽에 감겨져 있는 게 다 다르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직류가 잘 나올 수 있도록 평활작용을 해주는 콘덴서를 용량 큰 게, 전압도 내압에 충족할 수 있도록 달려져 해놨고요. 여기에 용량도 많이 늘려놨습니다. 교류를 직류로 바꿔주는 다이오드라 그러죠. 네, 다이오드도 이렇게 용량을 좀 많이 늘려놨어요. 그리고 열이 나니까 열을 식혀주기 위해서 저쪽 안쪽에다 기대 가지고 좀 자유스럽게 칠해놨네요. 아, 뭐냐고요? 실리콘. 제가 실리콘 많이 좋아하나 봅니다. 실리콘을 하다가 잘 붙여서 자유스럽게 <laughs> 좀 예쁘게 딱 했어야 되는데 말이죠. 하지만 그 실리콘으로 잘 장착을 해서 바람은 이쪽으로 해서 강제 통풍식으로 열을 식혀주기 위해서 이렇게 했네요. 저쪽 트랜스포머, 철심, 규소에 붙어서 나오는 경우는 바람이 쓰리쿠션식으로 나오겠는데요. 그리고 앞면은 내나 같죠. 네. 그러니까 다른 점은 바로 그런 겁니다. 네, 트랜스 좀 다르게 해놨고, 용량을 좀 키웠고, 여기에 평형을 적용할 수 있도록 부착을 했고, 그 다음에 열을 식혀서 강제 순환으로 사용하는데 별로 애로사항이 없도록. 그래서 충전도 되고, 네, 테스트할 때 아, 부품이 많이 나갔겠구나. 아, 이 정도는 어느 부분이 고장났겠는데 라고 할 수 있도록 암페어 메타를 바라보면서, 네, 끝에 충전 단자 쇼트날 정도에 견딜 수 있도록 회로를 설계해서 해놨다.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수리 용도로 최적화로 다시 튜닝을 해놓았다라는 충전기였습니다.